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한양행이 주최한 제십오 회 유일한상 시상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저출산 시대의 출산과 입양을 통해 생명존중과 돌봄의 가치를 실천한 두 가정이 공동수상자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이 두 부부의 삶은 우리 사회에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함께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김석태, 엄계숙 부부는 열세 명의 자녀를 출산하며 가족의 소중한 가치를 알렸습니다. 그들은 인성 교육을 중시하고 나눔과 책임의 가치를 몸소 실천했습니다. 모든 자녀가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기울였습니다. 이들의 삶은 개인의 행복을 넘어 가족의 가치를 확산시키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위한 든든한 토대를 마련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상훈, 윤정희 부부는 열한 명의 자녀를 입양하여 사랑과 헌신으로 양육한 국내 최다 입양 가정입니다. 그들은 빈민 아동을 위한 무료 공부방 운영 등 다양한 기부 활동을 이어가며 생명나눔에도 앞장섰습니다. 이러한 부부의 삶은 입양가정에 대한 긍정적 인식을 확산시키고 포용적이고 지속 가능한 사회로 나아가는 데 큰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유한양행 제십오 회 유일한상 시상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